여러분, 작심삼일 식단 관리가 여전히 매일 진행 중이라면 이미 100% 성공입니다. 더해서 실천율을 끝까지 지켜줄 빵 같지 않은 게 나왔습니다. 딱 3재료만 준비해주세요. 자, 잘 익은 아보카도 하나면 빵이 부럽지 않다를 위해 녹색 찐득한 가루로 만들어줍니다. 나름 베이킹이니까 매끈한 계란 하나 넣어주고 치즈는 아끼면 안 됩니다. 치즈 갈갈이 하이패스 구입한 김에 이때다 하고 열심히 갈아볼게요. 자, 이제 잘 섞어 빵스런 느끼 따주고 205도 30분 느긋이 있다 보니 맛있나 맛없나 이게 뭔가 싶은 게 나와 속을 들여다보니 녹색인데 왜 겉바속촉 아사고 치즈빵 맛을 풍기는지 심드렁한데 뭔가 진솔한 맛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. 그럼 진짜 아보카도 토스트가 나왔으니 이미 소문난 짝지 계란과 은근슬쩍 two shot도 찍어주고 flaky salt와 후추, 핫소스도 아는 척 한 번씩 하고 그리고 요즘 레포트 좋은 라오감마와 계란 후라이 조합으로 한 번 더 꿀하고 베이컨은 못 본 척 지나가도 괜찮아요. 이 정도면 작심 3일에서 작심 3월로 업그레이드 가능하겠죠? 그럼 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.